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변수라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이 변수는요, 여러분들이 개발자가 아닌 이상 이 변수 개념이 처음 접하면은 되게 좀 헷갈리실 거예요. 이 변수가 도대체 어, 뭐 할 때 쓰는 건지 헷갈리실 텐데, 일단 이렇게만 기억하면 되세요. 변수는 일단 그 웹상에다가 조그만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그 상자에 임의로 이름을 부여해요. 이름 부여해 가지고 그 상자 안에다가 우리가 자주 쓰는 용어들을, 그 자주 쓰는 그 어떤 정보들을요, 임시로 저장하는 거죠. 저장한 다음에 그 정보가 필요할 때마다 빠르게 꺼냈을 때, 빠르게 꺼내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는 작은 공간, 그러니까 상자 같은 거죠. 어떤 상자 이름 붙여가지고 우리 자주 쓰는 명령어를 집어넣은 다음에 그거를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공간이에요. 이걸 변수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변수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까요? 변수는요, 이거예요. 어, 지금 저 예제는 인덱스 파일이 뭐 필요 없네요. 스크립트만 보면 되는데, 변수에 만드는 방법은요, 이거죠. 먼저 var, var라고 한번 입력해 보세요. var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한 칸 띄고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입력하고 싶은 그 변수의 이름을 지정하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변수 이름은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데 저는 a라고 한번 해볼게요. a. a라고 하고 는 하신 다음에 는을 기준으로 왼쪽이 지금 a가 변수 이름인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값이 여러분들 만든 변수에다가 집어넣을 데이터 값이에요. 저는 여기 a에다가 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이거죠. 지금 제가 변수 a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 a라는 변수 안에다가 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은 거죠. 그럼 이번 또 변수 또 만들어 볼까요? 변수 이번엔 b라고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삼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뭘 하냐면요, 새로운 변수 c를 만들어 볼게요. 변수 새로운 c를 만들게요. 만들어서 여기다가는 뭐를 대입하냐면요, a 플러스 b라고 한번 해볼까요? a 플러스 b. 이렇게 해놓으면은 지금 a라는 값에는 이라는 숫자가 저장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b라는 변수 값에는 삼이라는 숫자가 저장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결과값 c는 뭐가 될까요? 결국 이 플러스 삼, 오가 되겠죠. 그럼 제가 이 변수값 c를 화면에 출력해 볼게요. 화면에 출력할 텐데 어떻게 출력하냐면요, 경고창으로 출력해 볼게요. 경고창이 뭐냐면은 이 자바, 자바스크립트 명령어 중에서, 명령어 중에서 alert라는 구문이 있어요. 이 alert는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값을 그 화면에 경고창으로 띄워주는 거죠. 그래서 이 alert는, 그러니까 명령어가 이거예요. alert 하신 다음에 가로 열고 닫고. 그래서 이 가로 안에다가 어떤 여러분들 문자를 출력하실 거면은 쌍따옴표 넣고요. 출력할 문자를 넣으면 되는 거고, 특정 값을 입력, 출력하실 거면은 특정 뭐 숫자나 아니면 변수명, 변수명을 넣어가지고 데이터 값을 넣어가지고 데이터 값을 바로 화면에 출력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는 이 C라는 변수 C의 값을 화면에 출력할 거니까 이렇게 C를 넣으면 되겠죠. 변수 C 저장하고 볼까요? 화면을 새로 고침하면은 어때요? 지금 경고창으로 오라는 숫자가 뜨죠. 그래서 이렇게 이 alert 구문을 이용해서 변수 A에는 이를 저장하고 변수 B에는 삼을 저장한 다음에 이 변수 C에는 이 변수 A랑 B를 더한 값을 변수 C에 저장한 거죠. 그리고 이 변수 C 값을 alert 구문으로 출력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변수가 어디다 활용되는지 잘 기억, 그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이 변수는 특정 값을 어떤 명, 어떤 이름, 여러분들 임의로 이, 이름을 부여해 가지고요. 그 이름을 지정한 그 변수 공간에다가 특정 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 값을 이것처럼 불러오는 거죠. A 플러스 B 불러와가지고 새로운 변수의 내용을 담아서 그걸 화면에 출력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원하는 값, 원하는 그 요소에다가 값을 이제는 출력을 해주는 이런 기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변수는 여기까지만 진행할게요. 더 들어가면은 너무 내용이 복잡해지니까 일단은 변수가 이런 거다. 어떤 이름을 바 해가지고 이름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 값을 집어넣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변수명을 활용해서 새로운 데이터 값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이제 그 삼 장, 삼 장에 있는 예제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이 변수의 내용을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변수에 관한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